네, 안녕하세요. 무슨 말샤크입니다. 자, 스카이 알씨 티 이백 기가 막히죠. 자, 잭은 어, 엑스티 구십, 엑스티 육십이죠. 엑스티 육십하고 그 다음에 딘스로 연결해가지고 여기 뭐냐 그 바라스에 연결해가지고 약간 좀 뭐랄까 간단하게 전선이 막 난리 나죠. 이게 좀 간단하게 케이블 타이 묶으니까 좀 깔끔해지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보시면은 구십구 점 구, 어, 아까 얘기했지만 사랑도 구십구 점 구, 그쵸? 구십구 점 구가 좋아요. 백 퍼센트 되면은 솔직히 기다려, 너무 많이 기다려요. 막 삼십 분 이상 기다리거든요. 그쵸? 그래서 어, 사 점 이공, 사 점 일구, 사 점 일구 이렇게 이 정도 하시면 거의 구십구 점 되면은 다 충전되는 건데, 이거 기다리겠다고 하면 삼십 분 정도 걸리면서 그 다음에 충전기 노예가 되는 거죠. 자, 가오능 배터리와 함께 최고능, 최고속, 어, 속도를 자랑할 수 있는, 예, 요거. 자, 바로 클라톤과 함께, 야, 구십구 점 구. 야, 좀만 기다려볼까요? <laughs> 근데 저도 기다리고 싶긴 하다. 그쵸? 예, 구십구 퍼센트 다 된 거예요. 충전기 노예가 되지 말라는 의미에서 저도 기다리고 있지만, 예, 언젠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, 예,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. 구십구 퍼센트면 거의 다 충전 다 된 거니까요. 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저도 좀, 예, 계속 기다리는 스타일인데 <laughs> 여러분들은 빼세요. 예, 구십구 점 해가지고 밖에서 빨리 굴리셔야죠. 그리고 바란스 모드로 충전하시는 건 가장 좋고요. 자, 잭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가오는 배터리, 그 다음에, 어, 충전기, 그 다음에 차량. 자, 한 번에 출고 잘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고 준비할게요. 오케이. 가오는 배터리와 함께 같이 사진 한번 찍읍시다. 아, 이거 좋은 거예요, 여러분들. 이 사진, 이거 진짜 겁나게 좋은 사진이죠. 짠. 야, 구십구 초가 된대. 야, 이거 꼭 안 된다. 영 점 일 안 돼요. 벌써 이러고, 예, 벌써 이러고 이 분 지났죠? 예, 여러분들은 충전기 노예되지 마세요.